안녕하세요, 선생님. 퀴즈앤을 재밌게 풀어드리는 퀴젠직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어제부터 학교별로 이제 전면 등교가 다시 시작이 돼서 바쁘시죠? 그리고 날씨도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 유념하시고요. 오늘은 그동안에 이제 영상을 올려드린 지가 조금 돼서 어떤 내용으로 선생님께 다시 좀 인사를 드릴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현재 퀴즈앤에서 내년 학기라든가 또는 앞으로를 위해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안내드리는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항상 이렇게 업데이트 소식으로 이제 안내를 드리지만 저희 퀴즈앤 내부적으로는 앞으로 진행될 이제 업데이트 상황에 대해서 항상 준비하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게 한 5가지 정도인데 하나씩 이렇게 좀 천천히 한번 말씀드릴게요. 조금 업데이트를 기다리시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안내 영상이나 이런 것들도 텀이 있긴 한데 미리 예고 영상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는 저희가 기피라고요. 선생님들 이제 메신저나 아니면 이제 학내 그룹웨어들 이렇게 사용하실 때 보시는 일종의 GIF 짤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밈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기피라고요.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많이 서비스 되는 부분이죠. 물론 이제 MS 팀즈나 카카오톡 이런 부분에도 이제 연동이 되어 있는 플랫폼이고요. 이 기피가 GIF 이미지 라이브러리를 오픈소스로도 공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퀴즈앤에서도 기피 API를 좀 연동을 해서 정오답 메시지를 만드는 이제 밈을 이제 직접 편집하실 때라든가 아니면 이제 보드에 포스팅을 하실 때 조금 더 재미있는 쌍방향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연동을 지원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가 기피 API 연동 부분이 곧 머지 않을 것 같아요. 빠르면 1, 2주 내에 이제 지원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제가 마이보드 쪽 메뉴에 들어와 있는데요. 일단 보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드에서 선생님들께서 이제 이미지를 올리실 때 보통은 이제 글쓰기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이미지 아이콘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미지를 등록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이미지 아이콘을 눌러 보시면 로컬에 있는 이미지를 이제 직접 등록하는 업로드 모듈만 지원된다라고 간혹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미지를 누르시면 이미지 업로드만 이제 지원을 하는데 그 옆에 보시면 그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링크로 들어가서 웹에 있는 이미지를 검색해서 바로 올리실 수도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구글의 퀴즈앤을 검색을 하고 뭐 두 번째 이미지를 제가 링크 주소로 복사를 해서 퀴즈앤의 링크로 한번 올려볼게요. 네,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보시는 대로 웹의 이미지를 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업로드 하실 수도 있으세요. 이 부분을 이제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아예 글쓰기 하시고 이미지 등록을 하실 때 업로드 모듈과 링크 복사 붙여넣기 모듈을 이제 탭으로 또 구성하려고 페이지를 개선하려고 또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 부분도 이미 이제 링크로 이제 지원은 가능하지만 조금 더 선생님들이 알기 편하게 이미지 아이콘 쪽에 그 웹링크 등록 부분도 이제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빠르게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퀴즈앤 보드에서는 크게 보시면 총 7가지의 템플릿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제 많이들 퀴즈앤 보드를 사용하고 계시니까 담벼락 그룹, 방탈출, 인기 템플릿이고요. 챌린지나 컬렉션, timeline, word cloud가 이제 최근에 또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 이제 두 가지 템플릿을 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추가가 되면 총 9개 템플릿이겠죠. 그 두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추가될 템플릿은 이제 설문 템플릿이에요. 뭐 멘티미터나 뭐 퀴즈앤 쇼에서도 이제 설문 그 퀴즈 유형이 있는데, 보드에서 설문 템플릿을 설정하고 설문에 대한 이제 지문을 제시를 해 놓으면 참여자들이 이제 답변하는 형태로, 실시간으로 답변하는 형태로 설문을 이제 구성할까 합니다. 저희가 이제 화면 설계한 부분이 있는데요. 잠깐 보시면, 설문 템플릿은 보시는 대로 설문 템플릿을 이제 선택을 하시고 진행자, 제작자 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시면 포스팅을 할 수 있는 창이 마치 이제 챌린지 보드 템플릿처럼 이렇게 나타나실 거예요. 그러면 설문 주제하고 이제 설문 답변을 최대 이제 5개까지 올리실 수 있게 이제 구성할 예정이고요. 참여자분들은 뭐 웹이든 태블릿이든 모바일이든 이렇게 접근하셔가지고 해당 포스팅에 이제 해당 영역을 이제 직접 클릭을 하시면 바로바로 우측에 보이는 이제 메인 화면에 뭐 원그래프라든가 막대 그래프 등으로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도록 구성을 하는 이제 설문 템플릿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문 템플릿도 머지않아서 추가가 될 예정이니까 뭐 모바일 화면까지 이제 저희가 고민을 해서 구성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이제 보드에 템플릿이 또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두 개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어떤 거냐 그러면 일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드린 적이 있는데, 선생님들께서 그 보드로 실시간 활동을 하실 때 쌍방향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그 화이트보드 개념의 템플릿을 이제 추가를 하려고 그래요. 뭐, 그 벤치마킹 사이트로 보면 뭐 MS의 뭐 화이트보드도 있고, 뭐 화이트보드 챗이라든가 화이트보드 FI 같은 뭐 타 사이트 서비스들이 있긴 한데, 퀴즈앤 보드에서도 어차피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세션 접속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쌍방향으로 뭐 그리기 활동이라든가 판서 활동 등을 하실 수 있도록 화이트보드, 실시간 쌍방향 화이트보드 템플릿을 지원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이미 이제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다 그러면 어떤 한 개 문제, 수학 문제 같은 경우를 포스트로 등록을 한 다음에 그 해당 문제를 보면서 판서와 함께 설명하시는 템플릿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때로는 그 참여자분들한테, 참여한 학생들이겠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권한 관리를 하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1번 학생과 뭐 3번 학생에게만 권한을 줘서 뭐 풀이 과정을 이제 공유를 하신다든지, 또는 그림 그리는 화면, 또는 뭐 전체 학생들한테 모두 이제 권한을 줘서 쌍방향으로 화이트보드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개발 중에 있으니까 그 부분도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곧 뭐 내년 학기가 되기 전에 지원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약간의 이제 부탁 말씀인데, 저희가 그 글로벌 사이트라고 해서 상단 메뉴를 개편하면서 일본하고 영어 사이트를 이제 오픈을 했고, 그 메뉴를 이제 글로벌 사이트라고 이제 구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일본은 일본대로, 글로벌은 글로벌대로 이제 트래픽이 유입이 되고 있는데, 특이한 것은 Board4 같은 경우는 말레이시아 쪽에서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좀 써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계속 이제 매뉴얼 작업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혹시 여력이 되신다 그러면 선생님들께서도 이제 퀴즈앤의 이제 영어 버전인 Board4 사이트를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뭐 영어로 된 활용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뭐 유튜브나 이런 데 조금 올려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쪽에 뭐 자료를 이제 전달을 해주시면 저희가 검토해 가지고 뭐 저작권이나 이런 거 협의해서 저희도 또 좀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저희도 보드4가 글로벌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빨리 계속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말씀드렸던 그 업데이트가 이제 확정이 돼서 업데이트가 되면 다시 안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